안녕하세요. 중앙치매예방협회 신이경 대표입니다. 오늘 함께할 두뇌 활성화 운동은 획기적인 뇌튼튼 치매예방 팔, 다리 운동입니다. 일 단계 팔 운동입니다. 오른팔 대각선 위, 왼팔 대각선 위, 오른팔 제자리, 왼팔 제자리, 왼팔 대각선 아래, 오른팔 대각선 아래, 왼팔 제자리, 오른팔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육까지 숫자를 세면서 함께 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잘하셨습니다. 일 단계 동작에다가 다리 동작을 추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이십사까지 숫자를 세면서 함께 팔, 다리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이번 단계는요. 하나, 둘, 셋, 넷까지는 팔, 다리 동작이 대칭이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는 팔, 다리가 비대칭 동작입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팔, 다리 동작을 생각하면서 이십사까지 숫자를 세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잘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